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은 갤럭시아 머니트리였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최근 NFT 관련 종목으로 상승 사이클을 타고 있는 종목인데요. 제가 종목 분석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렸지만 NFT 관련주들은 계속 추적하면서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최근 NFT 관련주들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지만 지지라인 부근에서 계속해서 끌어올려주는 움직임들이 있었죠. 기간 조정 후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시그널로 판단되었기 때문에 바로 여러분들에게 금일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는데요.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장중 15%까지 급등하면서 금일 7.74% 약 189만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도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이번 주에도 약 1,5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하면 5% 이상 급등 나올 종목들로 제가 매수 매도 사인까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요일 무료단타 이벤트 종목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 NFT 관련주인데요. 자회사 메타 갤럭시아의 NFT 플랫폼 오픈 소식에 최근 좋은 시세를 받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 지난주 최근 급등에 대한 피로감과 매수 심리 감소, 차익 실현 물량이 동반되면서 조정을 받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제 금요일에 가까울수록 다시 주가가 탄력을 받는 듯한 움직임들이 보였습니다. 이런 NFT 특정 테마로 몰리는 종목들은 섹터에서 다른 종목들의 움직임도 같이 봐야 하는데요. 관련주로 편성되고 있는 위메이드 보시면 위메이드도 금요일에 지지선 부근에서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려주는 모습의 캔들이 나왔고요. 위메이드 맥스 또한 비슷한 형태의 캔들을 만들어줬습니다. 고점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이런 움직임들은 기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사이클을 가져가겠다는 의미가 되고요. 최근 NFT 관련주의 시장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았죠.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어 오늘 시초가에 과감하게 매수하시라고 매수 사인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제가 직접 선별해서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단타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강남 1타 강사와 함께하는 단기 스윙 투자 이벤트고요. 이벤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사면 오른다. 지금 사면 오른다는 2주일 동안 최대 30% 이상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무료로 제공드리고요. 최근 2, 3주 전에 올려드렸던 메타버스 분석 영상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약 30% 이상 수익이 났었는데요. 시장 수급과 동향을 체크해서 종목을 발굴하고 검색식에 적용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2주일 동안 최대 30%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지금 바로 스윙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스윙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신풍제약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신풍제약 계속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현실적으로 올려드리다 보니까 싫어요를 누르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서는 계속해서 현실적인 대응 방법을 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지만 이제 결과적으로는 제가 지금 분석한 대로 주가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저점이 이제 깨졌을 때 바로 이 자리죠. 전저점이 깨졌을 때 그 이후의 바닥은 어디까지 빠질지 알 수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지난주에는 이제 피라맥스 성분 관련해서 강력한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런 소식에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위치에서 이제 11% 정도 급등이 나왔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종가 부분에서 눌려주는 형태로 캔들을 마무리했고, 지금까지의 움직임은 추가적인 하락이 더 열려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가가 다시 가기 위해서는 바닥을 어느 정도 다져주고 다시 어느 정도 추세를 바꿔주는 모멘텀을 받아서 흐름이 바뀌어야 되는데요. 이 하락 추세의 흐름이었으면 이 하락 추세를 계속 따라가는 게 아니라 다시 이런 상승의 추세로 전환되는 변곡점이 생겨야 되는데요. 지금 형태의 흐름에서는 계속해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의 추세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 제가 이렇게 전저점이 깨진 시점부터 해서 제가 손절이 어렵더라도 어떻게 분할해서 손절을 해서 계좌 관리를 해야 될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주식 자산관리 기술 강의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계좌가 손실되지 않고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손실을 줄이고 또 다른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서 그 손실된 계좌를 복구를 하고 이런 부분들을 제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전 영상 보시면 영상에서 이제 강남일타 주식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이 채널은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쓰는 채널이고요. 제가 이 신의 주식이라는 채널에도 올려드렸었는데 강남일타 주식에서 보시면 신풍제약 제가 올려드린 영상이 있을 거예요. 이런 영상들 보시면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제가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따로 이제 대응 자료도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보시면 신풍제약이 또 이렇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7% 정도의 하락이 나왔는데, 오늘 하락이 나온 거는 일단은 화이자 치료제죠. 오늘 하락이 나온 거는 화이자 치료제, 경구용 치료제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치료제가 FDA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이 됐고요. 사실상 승인이 거의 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이미 세계 각국에서 수출 계약을 한 상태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 화이자 치료제를 수입하기 위해서 지금 계약을 맺은 상태입니다. 근데 이 치료제 쪽에서 이제 다른 우리나라 뭐 치료제나 백신주들이 지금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이 화이자 치료제가 코로나 치료제로서 어느 정도 입증됐고 긴급 사용 승인이 되게 되면 이 화이자 치료제가 치료제 시장을 선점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화이자가 시총이 322조인데요. 충분히 세계 시장을 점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화이자라는 회사가 효능을 입증하고 선점하게 되면 신풍제약처럼 작은 회사들은 이 선점한 회사에 선점한 시장을 뛰어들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의 제약회사들은 시총이 크더라도 3조, 그리고 셀트리온만 같은 경우만 예외로 20조가 넘는데요. 보통 3조만 돼도 우리나라 제약사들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제약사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의 이제 벽은 좀 높은데 화이자만 보더라도 벌써 300조가 넘기 때문에 코로나 치료제를 이제 만들었을 때 어떤 자금력, 이거를 이제 세계 시장에 어느 정도 선점하기 위한 자금력도 규모도 이제 굉장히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신풍제약 이제 좀 현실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대응 방법대로 대응을 하시면 손실을 줄이실 수 있고, 나중에 다시 이제 상승의 추세로 변곡이 생겼을 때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 이제 그래도 여러분들 애매한 자리에서는 물타기 하시지 마시고 다른 종목으로도 충분히 수익 내셔서 신풍제약 손실 메꿀 수 있으니까 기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신풍제약 특별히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고요. 대응 자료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11월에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도 준비를 해놨는데요. 제가 준비한 자료로 손실 범위 줄이고 관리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신풍제약 종목 상담과 자료 그리고 11월 상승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 문자 주셔서 신풍제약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